을 지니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허정숙 대표님의 인사 말씀과 축사가 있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네, 너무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사회자님께서 저를 이제 소개시켜줬는데, 예, 저는 어디 가면 이쁘다는 얘기는 안 해요. <laughs> 젊다는 얘기는 해요. 그만큼 제가 에너지가 넘치다라는, 예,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경주는요, 두 번째 옵니다. 저 고등학교 <laughs> 수학여행을 서울에서 경주를 다 왔어요. 예, 그래서 경주 불국사, 네, 뭐 첨성대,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제가 이제는 그때 수학여행을 온 생각이 들고요. 오늘은 경주를 오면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런 역사의 도시에, 이런, 예, 유서 깊은 도시에 우리 다인디스코 장구 경주 분원이 생기게 돼가지고요. 예, 분원을 오픈하게 돼서, 예, 저 개인적으로도 되게 뜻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경주 분원, 예, 축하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저는 여기에 계신 분들이 우리 이제 다인디스코 장구는요, 어떤 장구냐면은요, 우리가 버들이, 서진이 이제 아까 말씀하셨는데, 네, 버들이, 서진이를 보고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나도 버들이가 되고 싶어, 나도 서진이가 되고 싶어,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어떻게 배우지? 네, 우리는 다인디스코 장구는 어떤 장구냐면 여기에 일일이 다 계신 분들을요, 버들이로 만들어주고 서진이를 만들어주는 그런 학원입니다. 예, 학원이에요. 저희는요, 우리는 뭐 떼거지로 나가가지고 막 이렇게 공연하는 것보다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제대로 가르쳐가지고 여기에 계신 분들이 자기의 길을, 예, 뭐 계신 데가 많이 계시잖아요. 봉사도 할 수도 있고, 예, 그런 데 가셔가지고 다 버들이가 되고 서진이가 될 수 있도록, 예, 그런 스킬을 제가 우리 분원장님들한테 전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차이점이 있다라면은 저희는, 예, 심벌즈를 좀 특화를 시켰습니다. 예, 다인디스코 장구는 그래서 심벌즈가 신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분원장님들이 이따가 이제 공연을 하실 텐데요. 네, 이따가 보시면은 되게 신나는 심벌즈 공연이 들어갈 거고요. 우리, 예, 저기 경주 분원장님, 예, 제가 이제 잠시 후에 이제 소개를 이제 드리려고 합니다. 예, 우리 경주 분원 황혜영, 예, 원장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얼굴 되지, 몸매 되지, 성격 되지, <laughs> 네, 예, 예, 다 됩니다, 다 됩니다. 네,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거는요, 실력과 인성입니다. 네, 실력과 인성을 다 갖추셨고요. 예, 실력은, 예, 앞으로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한테 전수를 받았습니다. 심벌주는 너무 잘 치세요. 노래도 잘하시고요. 그래서 여기에 경주분원에 오시게 되면은 후회하지 않는 우리 다인디스코 장구를 배우실 수 있다라고 제가 자부를 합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경주분원 오픈을 축하드리며 우리 황혜영 원장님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